더플랜 김민정입니다. 아이들도 학부모님들도 아, 그때 그랬으면 좋았을 걸이라고 생각하시는 경우들이 있죠. 특히나 대학 원서 쓰는 시기에 가장 많이 후회를 하시는 것 같습니다. 고등학교 1학년으로 돌아간다면, 아니 중학교 3학년으로 돌아가서 고등학교 선택부터 다시 한다면 진짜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들 많이 하십니다. 그 후회만 15년간 듣다 보니까 후회에 대한 패턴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미리 답을 알면 준비할 수 있잖아요. 대학 원서 쓸 때 학부모님들도 학생들도 후회하지 않을 세 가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더플랜에 대해서 상담받고 싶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상담 신청 링크 남겨뒀으니까요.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고등학생 때에도 중학생 그대로의 패턴대로 공부를 시키신 겁니다. 그러니까 학생들이 학습적으로 변화가 가장 큰 변곡점, 초등학교 시절부터 고3 때까지 딱 두 번 옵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는 초등학교 4학년 때 수학이 갑자기 어려워지면서 거기다가 국어 과목의 글밥도 좀 많아지죠. 이제 여기에서 1차적으로 학습적인 양이 확 늘어난 학생들과 그렇지 않은 학생들 차이가 딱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여기까지는 학부모님들이 좀 터치해 주시면서 충분히 보완이 가능한 시기죠. 이제 그 다음 시기가요, 고등학교 1학년입니다. 중학교 시절도 다른 학생들과 맞춰서 학원에서 한 과목 또 두 단원 정도 시험 범위 나오잖아요. 나오는 시험 범위 공부하면서 또 어머니께서는 시험 기간에 좀 봐주시고 또 시험 기간에 바짝 연습시키시면은 평균 90점 이상 나오는 학생들 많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고1부터 발생을 하죠. 국어랑 영어만 보더라도 교과서 2개 단원 정도 나왔던 시험 범위가요, 모의고사 1회분당 45문제씩 있는 모의고사로 3개년 모의고사, 부교재도 있죠. 또 교과서 시험 범위 당연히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험 범위가 진짜 과장하지 않고 7배는 늘어나는 상황을 학생들이 만나게 됩니다. 이제 여기서부터 학부모님들이 도와주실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자신만의 공부 방법도 시간 관리도 아무것도 못하는 학생들을 보면서 학부모님들께서는 아, 어떡하지? 고민을 하시다가 이제 학원을 바꾸시거나 학원을 더 넣기 시작하십니다. 그런데 시험은 누가 출제하죠? 교사, 학교 선생님께서 출제하시죠. 결국에는 학교 수업 시간과 자기주도 학습이 당락을 결정하는데 그걸 중학교 3년 내내 연습한 적이 없으니까 학원만 바꾼다고 해서 방법이 안 나오는 겁니다. 근데 여기에서요, 학부모님들의 행동 패턴이 좀 나누어지십니다. 조금 극단적으로 재입학, 자퇴, 다시 해보자 하는 학부모님들 계시고요. 말씀드린 학원을 더 넣으시면서 상황을 좀 악화시키시거나 마지막은 그냥 체념하게 되는 상황으로 결말이 나죠. 근데 이 중에서 최악은 학원을 더 넣으시는 학부모님이십니다. 중심 없이 계속 흔들리시는 거예요. 여기 갔더니 점수가 누가 올랐다더라. 여기 갔더니 누가 올랐다더라. 정말 이렇게 하면 점수가 끝이 없는 늪으로 빠지는 걸 너무 많이 봐왔어요.
여기에서 저희는 더 정확하게 본질을 해결해야 합니다. 본질은요, 현재 학생의 부족한 점을 정확하게 분석 파악하고 공부 시간을 확보해야죠. 그리고 자기주도 학습과 학교 수업, 그리고 사교육을 적절한 밸런스로 맞춰가면서 확 늘어난 고등학교 학업량에 대한 생활에 적응을 해서 입시를 해내야 된다는 것입니다. 제가 예시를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학생은요, 현재 고등학교 1학년 전체 1등급인 학생이에요. 처음 중학교 2학년 때 등원했고요. 이때의 스케줄입니다. 수학 선행학원, 수학 중학교 자기학년 학원, 국어학원, 영어학원, 과학학원 이렇게 다니고 있죠. 딱 숙제 시간만 확보되고 있습니다. 한 번도 전교 1등은 해본 적이 없었던 학생이에요. 대부분 학생들이 이런 스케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스케줄로 가다가는 고등학교 1학년에 제가 앞서 안내드린 첫 시험에 깜짝 놀라는 상황이 발생이 되는 거예요. 이 학생이 더플랜에서 자기주도 학습에 1대1 맞춤 플래닝과 함께 플래닝을 이렇게 바꿨는데요. 일어나는 시간, 현재 하고 있는 사교육에 대한 점검을 바탕으로 추가 인강이 수학 국어가 들어가 있고요. 기존에 점검을 해보니 큰 도움이 되지 않다라고 판단되는 영어학원, 과학학원 변경을 추천드려서 변경이 이루어졌습니다. 여기에 학교 복습도 함께 들어갔죠. 죽어있는 시간들을 쏙쏙쏙 찾아서 자기주도 학습 시간을 확 늘리면서 학생의 목표에 맞춰서 플래닝하다 보니까 전교 1등이라는 결과 당연히 따라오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 현재 고1 전과목 1등급이라는 좋은 스타트로 쭉 진행 중에 있고요. 그런데 비단 전교 1등만 이렇게 만든다라는 게 아닙니다. 모든 학생이 고등학교 1학년 때 무너지지 않도록 중학생 때부터 공부 양에 대한 연습 전문가와 함께 진행하면서 학생의 최고의 퍼포먼스를 내기 위한 과정을 후회 없이 하는 걸 성적대에 따라서 다양하게 돕고 있는 거죠. 자, 두 번째 많이 하시는 후회, 입시 전략의 부재입니다. 전형에 대한 이해도, 대학에 대한 이해도, 목표도 없이 그냥 무조건 공부를 잘하면 나중에 선택할 수 있으니까 공부를 하자라고 했던 과거의 자신을 학부모님들께서 많이 후회하시더라고요. A라는 대학, B라는 학과에서 학생 50명을 선발할 때에도 정말 많은 고민을 합니다. 이 수를 몇 명을 수시로 뽑고 몇 명을 정시로 뽑을지, 수시에서 어떤 전형으로 몇 명을 뽑을지 엄청 많은 고민을 하시거든요. 그냥 고민하시는 게 아니라 대학에서는 처음 입학할 때 전형 데이터를 바탕해서 학생이 우리 대학을 다니다가 자퇴를 해버리는지, 아니면 대학 시절 학점을 어느 정도로 받고 있는지, 학교 생활은 어떻게 하고 있는지, 졸업 이후에 취업은 어디로 했는지 모두 조사해서 입학 학생들의 전형을 조금 조금씩 바꿔간다는 겁니다. 이 말은 우리 학생이 장단점이 있고요. 그 학습적 강점을 살려서 대입 전형을 준비하는 그 전략, 그리고 그 전략을 꾸준하게 학부모님과 학생이 믿고 함께 해주실 때 결과가 나온다는 겁니다. 한 학생 예시를 들어드리려고 합니다. 이 학생도 중학교 2학년 때 등원을 했어요.
근데 이 학생은요, 전혀 공부에 대해 무에 가까운 상태였습니다. 그냥 아무것도 없다라는 말이 맞겠어요. 어머님께서 중학교 1학년까지 무슨 공부냐, 운동 열심히 하고 건강하면 되었지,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놀리신 거예요. 그런데 첫 시험을 보니까 이건 아닌 겁니다. 중간에 학원도 바꿔보고 이것저것 해봐도 전혀 답이 없겠다 싶어서 저희에게 보내주셨어요. 이 학생 현재 대학생입니다. 경기대학교 재학 중에 있습니다. 경기대학교는 참고로 9등급제에서 교과 전형은 내신 2점대 학생이 들어가고요. 종합 전형은 내신 3점대 학생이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현재 상황에 대한 정확한 인지, 고등학교에 대한 선택, 목표 과목들에 대한 목표 점수 설정으로 차근차근 차근 점수를 올려가는 작업을 했을 때 완전히 없을 무에서 차근차근 경기대까지 해낸 겁니다. 잘하는 학생에 대한 입시 전략 성공 사례는 너무 많습니다. 잘하는 학생들은 더 짧은 시간 안에 성과를 확 내죠. 다른 건 다 1등급인데 만년 수학만 2등급이던 학생, 전과목 다 1등급 만드는 것. 생기부 상담이랑 전략을 통해서 전남대학교는 불합격했지만 이화여대는 최초 합격한 사례. 전략적으로 고등학교 선택해서 지역인재 교과, 전남대 의대 최초 합격 등 정말 많습니다. 학생의 목표와 학생의 강점을 전문가적인 입장에서 뜯어보고 고민하고 이 고민의 결과를 학부모님과 학생과 공유하면서 한 걸음씩 맞춰가는 과정을 더플랜에서 함께하고 있는데요. 궁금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링크 누르셔서 상담 신청해주시면 차근차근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어쩌면 이게 가장 중요하겠는데요. 내 자녀와의 정서적 교감의 부재입니다. 그러니까 이 시기가 학생들도 예민하고 학부모님들도 갱년기 증상에 자녀들의 대입을 앞두고 있으시니까 정말 초초초 예민한 시기입니다. 이 시기에 학부모님들이 아이들이랑 공부 이야기 좀 하려고 하면요, 아이들이 그냥 방문 닫고 휙 들어가서 내가 알아서 하겠다 이런 말만 하죠. 그러니까 아이들도 이제 결과로 증명해야 되는 시기이다 보니까 학부모님들과의 대화를 하기 좀 힘들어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시기에 충분한 정서적 교감을 하지 못하고 대학 생활을 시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학을 가고 나면 학생들이 노느라 바빠요. 학부모님들 얼굴 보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다른 지역으로 대학이라도 가게 되면은 그 지역에서 취업하는 경우가 많으니까 이제 진짜 정말로 정서적으로 교감하는 시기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도 후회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 시기에 내가 내 아이 힘들었던 이야기 한 번 더 들어주고 그냥 공감해 줄 걸, 내가 따뜻한 말 한마디 더 해줄 걸, 이렇게 후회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학습 전략, 내용 이런 건 전문가에게 맡기시고 학부모님들께서는 아이와 정서적인 교감만 신경 쓰셔도 자녀와 후회 없는 고등학교 생활 하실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은 좀 막연하게 느끼시는 불안, 고민 너무 걱정하실 거 없습니다. 내가 내 자녀에게 중요한 시기에 뭘 몰라서 못해줬다라는 그런 생각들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더플랜에서는 저를 포함한 전문가들이 그 걱정을 해결해 드릴 수 있는 학생별 해법을 모두 가지고 있습니다.
제 이야기를 살짝 드려볼까 해요. 저는 사회교육 그리고 가정교육까지 교원 자격증을 가지고 있고 대학 2학년 때부터 학원에서 학생들을 가르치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수많은 학생들을 만나면서 제 머릿속에 확실히 자리 잡은 하나의 데이터가 있습니다. 바로 자기주도 학습이 습관으로 자리 잡은 학생과 그렇지 않은 학생의 결과 차이는 압도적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학부모님들의 교육적 관심과 감정적 지지가 유의미한 차이를 만들어낸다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학교 현장에서 학생들을 만나는 교사가 아니라 이 자기주도 학습과 결과를 내는 전문가가 되고 싶다는 마음이 그때 생겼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졸업 후에 임용고시 대신에 자기주도 학습 교육회사에 취업을 했습니다. 저는 그곳에서 7년 동안 정말 밤낮 없이 수많은 학생들과 학부모님들의 자기주도 학습에 제 모든 에너지를 썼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7년간 현장 경험과 노력 결과 광주 봉선점 부원장으로 있을 때 수도권이 아닌 지역에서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전국 1등이라는 최고의 성과를 만들어냈어요. 하지만 전국 1등을 달성한 후에도 제 마음속에 하나의 의문이 들었습니다. 학원도 과외도 더 학생에게 맞춰서 전략적으로 안내하고 싶다. 그리고 지금 내가 속해 있는 회사 시스템을 추천하는 게 아니라 학생에게 꼭 맞는 제안해 줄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 이런 고민을 한 거죠. 저는 학생이 유의미하게 변화하는 포인트들을 곰곰이 연구를 했어요. 결론은 학생에게 더 깊숙이 들어갈 수 있는 디테일한 입시 전략과 학부모님들의 능동적인 협력이 결국 학생들의 변화를 이끌어낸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부분들을 극대화하고 특성화시킨 더플랜을 2019년에 오픈하게 되었고요. 더플랜에서 만난 많은 학부모님들, 학생들 만나면서요. 학생들에게 진심으로 다가가는 전략적 전문가가 옆에서 코칭해주는 것만으로도 갈 수 있는 대학이 달라지고 학부모님들의 믿음으로 학생들이 변화하는 것을 수없이 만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힘이 닿는 그날까지 이 즐겁고 기쁜 일을 가장 소중한 저희 구성원들과 그리고 학생들, 학부모님들을 만나면서 함께 하려고 합니다. 더플랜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상담 신청 링크 남겨뒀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